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컨버스, 컨버, 컨버스 척테일러 세븐틴 리뷰 할게요. 아, 컨버스 올스타인가? 아, 아니다. 척테일러. 척테일러 세븐틴. 저는 이제 여자친구가 선, 아, 여자친구가 선물로 사줘가지고 이렇게 얻게 됐고요. 굉장히 잘 신고 다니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이렇게 쿠션감도 되게 좋고 가볍진 않아요. 생긴 거와 다르게 상당히 좀 무거운 편에 속하고요. 사이즈는 한 반업, 그러니까 오십 신으시는 분들은 오십오 정도 신으시면 적당하다고 생각하고요. 네, 저도 여자친구가 딱 맞춰서 사줬습니다. 오십오 사이즈 해가지고 딱 맞게 잘 이쁘게 신고 있습니다. 또 이제 컨버스 장점이 뭐예요? 더러우면 더러울수록 좀 이쁜 감이 없잖아 있죠. 그래서 마음에 듭니다. 또 끈도 이제 쇠에 자주 닿아서 그런지 몰라도 이제 이 부분이 까맣게 물들기도 하고요. 이게 원래는 농구화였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신기하죠? 참, 어떻게 이런 거 신고 농구를 했는지. 음, 밑창도 생각보다 빨리 안 닳아요. 또 척테일러로 신으시면 이제 좀 더 내구성이 강화됐다라고 보시면 되고, 밑창 자체도 조금 두꺼워져서 오랫동안 신으, 신기에도 부담 없습니다. 근데 조금 더 편하게 신으시려면 일 업 정도 하셔도 되기는 해요. 한 이 업, 일에서 이 업 정도 가도 되고요. 네, 뭐 감사합니다. 항상. 어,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은 뽀리 리뷰 할게요. 우리 뽀리가 이제 버려졌던 애죠. 어떻게 보면 이제 안락사를 고려했었던 아이인데 이제 도저히 그렇게 못하겠어가지고 제가 저희가 대신 기르기로 했습니다. 너무 이뻐요. 보세요. 이야, 포메라니안이 정말 귀엽고 주인밖에 몰라요.
주인밖에 모르는 건지 모르겠는데 저를 일단 제일 좋아한다고 합니다. 이게 웃는 것 같지만 웃는 게 아니에요. 그냥 숨이 찬 거야. 귀엽죠? 음, 털도 뭐 이중모라고 하는데 뭐 이중모는 세게 밀면, 아, 뭐 빡빡 밀면 털이 몇 년 동안 안 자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 그렇고. 아, 그리고 이 아이가 주인, 그러니까 관리자 없을 때 밖에 함부로 나갔다가 진돗개 다섯 마리한테서 두드리 맞았습니다. 그때 이제 다행히 살았어요. 뭐 크게 다치, 크게 다치진 않았는데 이제 애가 많이 놀랬지. 그래서 이제 보시면 이렇게 피멍이 있습니다. 피멍이 있고 등에도 조금 아프고 근데 괜찮아요. 생각보다 꼬리가 튼튼했고 애들도 살, 살해 의도는 없었던 걸로. 진짜 죽이려고 했으면 진작에 죽이지 않았을까. 음, 물론 이제 발견을 이, 삼 분 만에 빨리 해서 다행이긴 했는데, 아, 그거 좀 뚱뚱한 편이에요. 음. 좀 냄새가 햄스터 냄새가 나고요. 입에서는 마요네즈 썩은 냄새가 납니다. 뭐 이빨을 한번 닦이긴 해야 되는데 얘가 뭐 강제로 뭐 하는 거 너무 싫어하는 스타일이라 쉽지 않아요. 미용을 한번, 목욕을 한번 병원에서 시켰었는데 그때 물었다고 하더라고요. 수의사, 아니, 미용사분을. 성질도 더럽고. 또 저한테는 항상 착하게 구는 아이입니다. 아, 벌써 이렇게 턱을 받쳐주면 잘라고 해요. 벌써부터 자고 있죠. 예. 지금은 유월 팔일 일곱 시 오 분. 네, 이른 아침이죠. 여러분들 항상 감사하고, 뭐 어떻게 또 나중에도 잘 살아보세요. 힘내서. 음, 뽀리를 하루 종일 안고 있다 보니까 원래는 저도 그렇게 좀 반기진 않았는데 제가 이제 원픽이 됐죠. 귀엽습니다. 여러분들도 강아지 하나 정도는 있어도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